제가 오늘따라 얼굴이 좀 다르죠? 어, 오늘따라 피부가 좀 좋고 입술도 좀 빨갛고 눈은 그대로지만 오늘 그 G마켓 라이브라고 혹시 저 보신 분? G마켓 라이브에서 혹시 김새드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많이 보셨네요 생각보다. 오늘 시청자 몇 명 찍었어요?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제리가 정확했어. 구만 칠천 명을 찍었습니다. 예. 어, 나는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뷰봇. <laughs> 근데 아니야. 좋아요 찍히는 거랑 이런 거 보니까 진짜 실제 라이브 시청자고 왔다 갔다 두 시간에 거기서 리허설에다가 방송에다가 해가지고 총 다섯 시간 이상 갔다 왔어요. 좀 힘들더라고. <laughs> 그래도 오늘 무튼 기분 좋게 다녀왔으니까 썰풀이 한번 살짝 진행한 다음에 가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진행해서 제가 쭈뼛쭈뼛한 김새드 옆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어, 얼굴도 잘생기고 입담도 좋고 얼굴 되게 작거든요. 우리 세드티비님, 우리 세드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주력으로 방송하고 있는 세드티비라고 합니다.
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긴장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머리도 <laughs> 더듬이야. <laughs> 아, 실은 머리를 내가 오늘 아침 아홉 시엔가 하고 와가지고 머리가 보면 좀, 좀 눌렸어요. 예. 어, 아무튼 쇼호스트님도 어, 미남이셔가지고 옆에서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입담도 좋으시고 어, 게임을 했는데 처음에 테마 모드 설명을 하다가 top 십구 안에 드는 시청자한테 영구제 스킬을 줬는데 여행자 사막 영웅 세트 이거 신상이잖아 얘들아. 아기동물 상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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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렸어 이거. 어, 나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이런 거를 준다고? 확실히 돈 쓰는 거에 좀 <laughs> 진심인 것 같긴 해 펍지. 그래서 무튼 부러웠습니다. 이거 받은 시청자분들 축하드리고, 제가 얼굴 이렇게 확대되는 게 집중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여러분들 핑계를 대자면은 여기서 플레이를 했거든요. 첫 번째로 방풀이 허용이긴 했는데 방풀이고, 두 번째로 사풀이 안 됩니다. 세 번째, 아 그냥 일단 내 집이 아니어서 게임을 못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강탈하고 세 번째 판은 다섯 명인가 네 명인가 잡았어. 어, 표정 보세요. <laughs> 저 놀리신다고.
무시한다니까요?
그래서 이 지금 엠포 칸이 들어가 있죠. 엠포를 갑자기 이분이 깠는데 갑자기 스킵하시더니
이런 건 좀 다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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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제가 뽑으면은 제로투 준다고 했거든요. 어? 진짜 이쁘금 하시면서 이렇게 주시더라고.
민망해하지 마요. 저도 지금 민망한데.
<laughs> 아이고 두야. 네, 결국 라이브 종료하고 재미있게 즐기다 왔습니다. 네. 아, 진짜 이렇게 기빨려가지고 죽을 뻔했네. <laughs> 저 때 뷰어가 구만 칠천 명을 찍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각설하고 어, 엠포를 얼떨결에 가지게 됐다. 이름이 천지개벽 파괴승이에요 여러분들. 스킨이 기본 외형부터 깔쌈하죠? 하나만 더 뽑아볼까? 매일 첫 회 십 회 해주고. 엥? 어, 정교한 표면 처리 세 개. 오히려 좋아. 바로 갑시다. 하나만 나오면 돼.
Nope.
잉?
Nope.
잉?
Nope. Nope.
잉?
Nope.
존나 안 나오는데? <laughs> 선생님들 이거 맞아요? 프리쇼 갑니다.
어휴, 거의 브릭쇼 뜨니까 바로 나오네. 이게 그지 부금이지. 레벨업 부품 두 개까지 가져왔고요. 공방 들어가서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총기연구소 들어가서 이 천지개벽 파괴승 이름부터가 그 약간 동양풍의 그런 느낌이긴 해가지고 호불호가 없지 않아 좀 갈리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기본 내용이 이렇습니다. 되게 잘 빠졌어요. 킬 특수효과 들어가게 되면은 번개, 근두운 느낌이죠. 중급외형 들어가면은 약간 그 파괴승 느낌이 납니다. 이 파괴승이 뭐냐면은 빡빡이 스님들 아시죠? 그 스님들인데 약간 그 약간 삐딱한 거야. 스님인데 고기도 먹고 어? 그 약간 좀 어 그런 분들이 이제 파괴승이라고 하거든. 보면 이제 염주에 약간 조금 겉멋이 들었어. <laughs> 키랄님 들어가면은 이렇게 또 구름에다가 원숭이 머리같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명중 특수효과가 생겼습니다. 이게 나는 진짜 이쁜 것 같아. 이게 너무 이쁜 것 같고, 고급외형 들어가면은 이렇게 약간 연기가 나면서 번개가 치는 이모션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총기 라인 따라서 여기서 이제 파밍 상자, 뭐 별 볼 일 없는데 이러실 수 있는데 승리의 시간이 또 있습니다. 팔렙 스킨 특성상 와, 번개가 내려꽂힙니다. 이렇게 퀄리티가 또 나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추가로 스코프 막 무난하게 예쁩니다. 무난하게. 심지어 얘 홀로그램 미쳤거든요. 근데 육 배율이, 와, 육 배율이 달려있어. 얘 원래 육 배율 없습니다, 여러분들. 육 배율 달리는 총이 처음이에요. 자, 그러면은 한번 우리 흑우방 형누님들 한번 초대해가지고 같이 한번 체험해보고 리뷰 한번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정님이랑 모크레님. 어휴, 모크레님은 풀세트로 다 뽑아버리셨네, 그냥 가방까지.
안녕하세요.
애정님도 지금 만렙이신 거예요?
네, 만렙입니다.
야, 지린다. 클래스가 지린다, 그냥. 일단 그 커스텀 한번 파가지고 구경 한번 시켜주시죠. 외형 한번 제가 살, 좀 살펴볼게요. 어, 외형 한번 살펴볼게요.
어, 그러네요.
오, 일단 이게 인게임 원알 외형이고요. 원알에서도 반짝반짝거리네요?
네네. 어느 정도 보이더라고요.
오, 아, 이게 테스트 emote? 오, 막 연기 나는 거 봐. 어우, 드릴 같은 느낌 나고.
네네. <laughs>
이건 뭐예요? 어, 뭐야, 무.
이모트요.
이게 그 이번에 그 같이
전용, 전용 이모트.
오.
나온 emote.
올, 손오공, 손오공.
아,
이게 진짜 찐이지. 아, 오케이. 미드스테인으로 내리십시오. 크랜님, 그냥 얘부터 때려주세요.
네.
Marked a location.
네.
아, 이런 식. 어, 좀, 좀, 좀만 멀리서 와볼게요. 잠깐만요. 좀만 멀리서 와볼게요.
네. 좀, 다,
어, 때려봐 주세요. 하얀애. 어, 잘 보인다.
아, 저는, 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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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제대로 못 봤어.
어,
아, 제대로 못 봤어. 안 돼.
차라리 살릴 걸 그랬다.
그러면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세드님 버스 타나요?
아, 아닙니다. <laughs> 살살 가시죠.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왼쪽 끝라인에 하나 내렸거든요.
네네.
일단 저 친구 조심해야 될 것
Marked a
네.
같고, 총 먹고 도와드릴게요.
location.
백업 푸시.
조심하세요.
일단 앞에 있어요. 정면에.
아, 네.
이 층에. 같이 푸시해서 잡을까요?
네, 저 산탄이라.
네, 알겠어요.
이, 어, 이 통 안에 있습니다.
네.
앞을 조심하도록 해.
나이스.
Nice, nice.
아우, 세드님 고기 방패 잘했었죠?
아, nice, nice.
<laughs> 감사합니다.
네, 바로 테마 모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제 여기 아래.
아우.
아, 네. 보시게 되면은 육배가 어, 확실히 금색깔로 어, 되게 예쁜데?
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음.
Marked a location.
네. 어, 여기 사람인지 뭔지 똑같아요.
차는 여기 있어.
다리 끝에도.
뒤에, 뒤에 들었습니다. 사람이에요, 이제.
여기.
Marked a location.
네. 네.
다리 끝에도 사람 있고. 안전하게 갈게요.
여기 사람.
여기도 있어요.
Watch out!
하나 기절이고요. 쓰리 탭을 내긴 했는데.
여기도 하나 기절.
네.
제가 확 칠까요?
어, 네, 화커 치셔도 돼요. 제가 볼게요.
아, 네네.
리플분들은 아까 뒤에서 죽었다.
여기 하나 있어요. 어우, 야, 피격 잘 보이는데? 아, 홀로를 봐야 되는데 홀로가 안 보여.
홀로가 전부 다 없어요.
홀로 제가 드릴게요.
사람에서 생겼네.
이쪽으로 오시면 드릴게요.
네.
상점주 뒤에 연막?
어, 와, 개 미쳤다.
응.
와, 홀로 존내 예뻐요. 말도 안 돼요.
여기 안에 있다.
하나 기절.
Nice.
하나 더 기절.
Nice.
아,
네, 화컷이네, 화컷. 집안에 하나 있어요?
아, 아, 화컷이네요. 네. 나이스 끝.
오케이.
Nice.
끝났습니다.
Marked an airdrop.
나 보급 뒤에, 보급 뒤에.
Help!
어, 여기다, 여기다, 뒤, 뒤, 뒤.
Marked a location. Help!
아이씨.
여기, 여기랑 보급 뒤.
Marked a location.
차 내리다가 기절하네.
어, 이거 각 너무 많다. 제가 찍은 데가 두 명.
Help!
진짜 안 돼.
아, 아깝다. 빠르게 한 판 더 하시죠. 더 가능하신가요? 괜찮은가요?
네.
네, 오케이.
네.
저희 안전하게 여기 가면 됩니다. 여기 안전해요.
무사 약해서.
아, 저도 누사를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빨리빨리 끝나서 좋더라고요.
음.
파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신나게 신니.
파이팅입니다. 어, 키랄림 스킨 맛있다. 한번 뺏어 먹겠습니다. 저기 사, 사이언스 센터 사운드.
어. 네.
네.
여기서 한번 보고 갈게요. 잘해요, 쟤네. 무빙 치는 거 보니까 상당합니다. 흰색 테두리 저기.
Help! Watch out!
아, 이거는
어, 뭐야.
어우, 감사합니다. 하나 더요. 가면은 살리고 있습니다.
매정아 붙자. 렉스님 붙지.
Thank you.
Nice. 하나 화컷.
조심하도록 해.
세 명이었어요?
어, 사람 다 죽었네, 세 명.
제 앞에 하나.
Help!
와, 왜 이렇게 잘 쏘냐, 애들.
Marked a location.
어, nice!
기절. 기절. 살려.
저희 바로 그냥 저거 막아버리죠.
연막 안에.
살리는 거.
Nice.
연막 안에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앞을 조심하도록 해.
Nice.
둘기절이에요, 쟤네. 그러면 총.
하나 더 기절.
Nice.
Nice! 다 컷!
Nice.
아, nice.
Nice. 포.
Thank you. Help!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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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Marked a
네, 뒤에
안 돼, 안 돼.
location.
봐드릴게요.
위로 올라간다고?
저희 살린 중이요. 오른쪽 위에 집까지 올라갔어요, 하나.
제, 제 우측에도 사운드 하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두 명이네요. 우측에 하나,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정면에 하나.
앞에 정면. 여기.
Marked a location.
네.
여기 하나 봤어요, 방금.
네. Nice.
기절? 기절인 거 보니까 팀 하나 살아있네.
응, 오른쪽 아래로 떨어진 거, 어, 내려간 거죠.
하컷이고요.
하나 더 있어요? 발소리 하나 더 있어요, 앞에.
네.
아, 발 찍혀요. 바로 엎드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
Nice.
Good!